할렐루야. 우리의 주권자 되시고 통치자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거룩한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거룩한 예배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능력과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의 자녀들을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주님께 예배함으로 주님 앞에 갈급한 마음을 갖고 나온 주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사랑의 품 안에 품어 안아주시고 주님께 예배 올려드릴 때 그것을 기뻐 흠향하여 주시고 받아주시는 기쁨의 예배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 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의 찬양으로 우리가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시편 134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6절부터 마지막 절인 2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하여서 전도자가 말하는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때는 무슨 때였지요? 하나님의 선하신 때였습니다. 영원하시고 완전하시고 놀라우시고 아름다우신 주님께서 그 놀라운 뜻을 이루실 바로 그 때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16절 말씀 가장 첫 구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좀 놀랄 만한, 그때까지 들었던 그 때와는 좀 상반될 만한 이야기를 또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이것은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재판하는 곳, 정의를 행하는 곳, 이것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실제 있는 어떤 장소들을 말할 것이다 라고 특정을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것은 좀 의견이 분분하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재판과 정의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 하는 거예요. 이곳은 잘잘못을 구분하는 곳입니다. 그리하여서 악을 행한 사람에게 그에 대한 처벌을 내리는 것이고, 무고한 사람에게 정의로서 풀려나게 해주고 선을 행하여 주는 바로 그곳이 재판하는 곳이고 정의를 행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야기를 한 것입니까? 그 선한 일이 있어야 되고 그 공의로운 일이 있어야 되는 그곳에도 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악이라고 말을 하는 그것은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계속해서 고백하던 그 선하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반하는 일이죠. 하나님의 그 때, 그 선하신 때를 완전히 반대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전도자는 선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셔서 우리 세상은 이제 무조건 선한 일밖에 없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순진할 수도 있고 이상주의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현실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선하신 주님께서 통치하는 세상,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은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정의롭고 공정해야 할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도 악이 흐를 수 있다. 그것도 가장 공의로워야 될 재판이 있는 곳, 정의를 행하는 그곳에도 여전히 악이 흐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또다시 어제도 말했던 그런 어떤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이었을까요? 그것이 당연히 아니겠죠. 전도서는 허무하다, 헛되다라는 것을 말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요, 어제의 말씀과 이어서 볼 때 단순한 절망 혹은 한탄하는 마음으로 아, 이곳이 이렇게 불의하다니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는 그런 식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며 생겨나는 그 불의한 일, 악한 일에 결국에 무엇이 임한다라는 것입니까? 그곳에 결국에 하나님의 때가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십시오 라는 고백입니다. 그것이 17절의 말이죠. 17절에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전도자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왜냐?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 가운데에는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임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일, 만사 형통하는 일이 분명히 많은 곳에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저는 그것을 바라고 또한 기도하겠지만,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악한 일도, 불의한 일도, 속상한 일도, 억울한 일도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에게 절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그곳에 하나님의 때가 임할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주님께서 주님의 그 놀라우신 때로서 임하여서 역사하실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18절 그리고 21절까지는 인간 만사의 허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3장 2절에 나오는 사람이 죽기도 한다라는, 죽을 때가 있다라는 관점에서의 허무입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18절을 보시면은 인간의 죽음이 짐승과 마찬가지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동일한 호흡으로 인간과 짐승 모두 언젠간 죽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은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다. 그리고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결국에 짐승이나 인간이나 모두 흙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결국에 짐승과 마찬가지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피할 수 없는 인생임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재밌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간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요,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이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은 죽게 되면은 그 혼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고 짐승은 혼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땅으로, 그냥 흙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일반적인 이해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재밌는 것은 이 전도자는요, 이 일반적인 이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 상식에 대해서 오히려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알냐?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죠. 이 반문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너희들이 당연히 짐승보다 고귀한 존재여서, 다른 존재여서 너희 혼이 무조건 하늘에 올라가고 짐승과 너희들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혹 너희가 짐승과 똑같은 존재에 불과할지 누가 알냐? 라고 하는 반문인 것입니다. 이것은요, 뭔가 전도자가 진화론적인 무슨 관점으로 이야기를 한다던가 정말 짐승과 인간이 다 똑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겠죠. 여기서 전도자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짐승과 같은 삶을 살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사람이기 때문에, 그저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짐승과 다르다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짐승과 같이 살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그래서 짐승과 다름을 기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삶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가 그렇게 짐승과 다른 자들이 되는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 세 번째 단락 마지막에 보시면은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죽음 후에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를 묻기보다 살아있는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있는지를 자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질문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전도자의 반문에 대한 우리가 스스로 또한 질문해 봐야 되는 물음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인간답게 사는 것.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말을 한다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의 본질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악한 자로서, 악을 행하는 자로서 살아간다면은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저 인간이기 때문에 짐승과 다르다고 할 수 있겠는가? 우리도 짐승에 불과한 삶이 될지 누가 알냐? 전도자가 질문하는 것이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르는 삶, 그런 악을 행하는 삶은 짐승에 불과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강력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렇게 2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삶. 여기서 자기 일에 즐거워한다라고 할 때 즐거워한다라는 말은요, 이스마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것은 크게 기뻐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크게 기뻐한다라는 것은요, 이제 인생의 쾌락을 마음껏 즐기면서 살라는 말이 당연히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삶에 그리고 그 목적에 충실하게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을 찾아가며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삶, 이스마흐, 크게 기뻐하는 삶이라고 전도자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바라고 기도하고 소망하건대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자리에 있는, 하나님께서 소명으로 우리를 세워주신 그 기쁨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뜻하신 곳에서 주님께서 바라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이 생길지라도 결국에 그곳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심으로 역사하시고 주님의 그 선하신 일, 주님의 놀라우신 일, 주님의 그 아름답고 우리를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실 그 놀라운 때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걸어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닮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그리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늘 항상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전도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어떠한 때에도 하나님의 때, 주님의 그 놀라우신 공의와 선하신 일을 행하시는 그것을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에 우리도 부합하여서 주님의 그 소명의 자리에 늘 항상 함께하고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